안녕하세요. 겜창의 삶입니다. 지난 영상 이후 시청자분들과 다듬은 내용 적용해서 2차 빌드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이전에도 매핑 자체는 10폭 연쇄로 인해 수월하게 진행 가능했지만 보스전이 계속 걸렸었는데 이 부분을 어느 정도 해소한 듯 해서 관련된 변경점들 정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빌드의 구성과 세팅에 대한 가이드보다는 지난 영상에서 제웅 리치 빌드를 참고하신 분들을 위한 내용으로 빌드의 기본적인 구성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2차 빌드 가이드에서 가장 큰 변화는 치명타를 통한 데미지 증폭인데 이로 인해 보스전이 수월해진 것도 있지만 제웅이 치명타가 터진다면 한두 발의 일반 몬스터들을 처치해 광역 클리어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진 점도 좋습니다. 사바나 같은 대형 맵도 4분대면 클리어 가능하고 무엇보다 생존을 챙기기 힘든 이번 시즌에서 애슐통도 굉장히 널널하고 무엇보다 1초면 애슐이 재생이 시작되는데 그게 초당 3000 수준의 에너지 쉴드를 회복시킵니다. 주변 적에게 공이속을 낮추는 감속오라에 적 처치 시 최대 체력 데미지와 동일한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10호까지 장점을 다 나열하기도 힘든 꽉 찬 육각형을 향해 가는 것 같습니다. 우선 빌드의 가장 큰 변경점은 제웅의 치명타 활용과 마나폭풍이라는 버프 스킬 채용입니다. 제웅의 현재 치명타 스펙부터 살펴보면 치명타 확률 66%에 치명타 피해 300%입니다. 제웅의 기본 치명타 확률은 7%로 일반적인 주문 스킬이 10에서 15%인 걸 감안하면 치명 베이스가 아주 낮은데 이 때문에 새로 추가된 핵심 조준 치명타 보조gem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신 치명타 피해는 30% 감폭을 받게 되는데 이는 치명타 피해를 300%로 고정시키는 말리가로 장갑을 사용해 상쇄합니다. 이렇게 되면 챙길 수 있는 치명 피해에 제한이 걸리게 되지만 치명 피해 관련 노드에 일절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과 페널티를 무시한다는 점에서 핵심 조준 치명타 보조gem과 시너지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법사 클래스는 마법풍과 집중구 각 부위당 주문 치명타를 100% 넘게 챙길 수 있어 치명 확률을 위해 그렇게 많은 노드를 투자하지 않아도 손쉽게 6에서 70%대의 치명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나폭풍입니다. 마나폭풍 안에 있으면 주문 시전 시 번개 게인을 90% 정도 얻게 되는데 다행히도 이 안에 토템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거나 그런 조건은 없습니다. 캐릭터만 영역 안에 있다면 토템 생성 이전에 설치하거나 혹은 토템 생성 이후에 설치하거나 어느 시점에든 토템에도 버프가 적용됩니다. 실시간 적용이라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번개 게인 90% 자체 데미지도 2배 수준이라 정말 좋지만 번개 피해를 얻게 됨으로 인해 전체 피해를 20% 증폭시켜주는 감전 디버프도 작동하게 되는 게 정말 큽니다. 원래는 데미지 상승폭이 큰 대신 마나가 녹아버리는 컨셉의 버프인데 리치 Ascendancy 영혼의 생과 생명력 전환 보조gem을 함께 사용하면 코스트 없이 버프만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영혼의 생을 쓰지 않더라도 폭풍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버프가 적용되기 때문에 토템 빌드는 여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scendancy와 패시브의 변화입니다. 추가 저주 노드에서 포인트를 빼고 영원한 생까지 4포인트를 투자하는데 중간 2포인트인 영혼 없는 형상을 사용하게 되면 제 기준 기존 마나 재생 240에서 생명력 재생을 기반으로 하지만 400까지 상승해 자원관리가 훨씬 수월해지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4포인트 영원한 생은 에너지 쉴드가 있을 때 생명력이 변동되지 않는 효과입니다. 에너지 쉴드가 관통되는 효과를 얻는다면 데미지 감소의 역할이 되는데 이 옵션의 대표격인 아찌리 투구를 쓰지 않더라도 패시브만으로 15%의 피격 데미지 감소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저주 ascendancy는 제거됐지만 12시 쪽 keystone인 멸망의 속삭임을 활용해 여전히 신성 모독과 직접 쓰는 절망을 유지하고 대신 절망에는 지연 효과를 무시하고 지면의 스킬이 남는 저주받은 지대 보조gem을 장착해 즉발성 스킬로 전환합니다. 추가로 임박한 멸망을 사용해봤는데 단순히 보조gem 하나 끼운 것 치곤 상상 이상의 광역 데미지 효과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후 장비가 좋아진다면 마나와 stacking되어 고점까지 높은 보조gem입니다. 이외 전체 passive skill tree의 변경을 요약해드리면 치명타 확률과 관련된 노드들을 전체 passive skill tree의 변경을 요약해드리면 치명타 확률과 관련된 노드들을 투자해주었고 최근 사용한 스킬 수가 많을수록 시전 속도가 빨라지는 거품 노드가 이 빌드에서 활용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변경된 2차 빌드 가이드 내용은 모두 설명드렸고 이후에 또 큰 변화가 있다면 영상으로 정리 업로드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